오늘은 이백육십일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복합 커뮤니티센터 운영 개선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어, 현재 열세 개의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열아홉 개를 추가로 건립할 계획입니다. 어, 복합 커뮤니티센터라는 것은 이제 전국 최초로 우리 세종시에서부터 건설됐는데, 이것은 주민들께서 행정, 어, 문화, 복지, 주민자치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어, 한 곳에서 통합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또 이웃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는 공간, 또 지역 공동체 활동, 마을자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거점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다양한 공동체 활동을 보장하고 또 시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복컴 운영 방식을 개선하고 운영 시간도 확대해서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일시의 복컴은 어, 규모가 큰데다가 또 여러 가지 기능이 복합되어 있고 시민들의 요구 또한 다양해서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관리 운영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늘 있어왔습니다. 그동안 어, 운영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고 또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어, 몇 가지 말씀드리면, 우선 주민 중심의 운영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체육시설 운영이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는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했고, 어, 그리고 지난해 사월에는 복컴 관리 운영 개선을 위한 여덟 개의 과제를 발굴해서 이 중에서 한 일곱 개 과제는 이미 예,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일월에는 복합 커뮤니티센터 관리 및 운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였고, 또 마을마다 복컴 운영 민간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주민들이 복컴 운영에 관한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어, 특정 단체들이 시설을 뭐 독점한다 하는 그런 지적이 있어서 어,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특정 단체가 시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함으로써 많은 시민들이 시설을 골고루 이용할 수 있도록 했고, 또 지난 오월 달에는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어, 많지는 않습니다만 어, 시설 이용도 일부 유료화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복합 커뮤니티센터 숫자가 늘어나면서 또 관리 예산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보다 효율적인 운영이 시급한 그런 상태이고, 또 자원봉사자나 또 공공관리 인력에게 시세, 시설 관리에 관한 모든 책임을 또 맡길 수도 없기 때문에, 또 이분들은 또 자원봉사라든지 이런 일들은 근무 시간을 일정하게 확보할 수 없어서 안정적인 운영에는 한계가 있다 하는 그런 지적이 쭉 있어 왔습니다. 우리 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내용을 그동안 검토하고 이번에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발표하게 됐습니다. 먼저 운영 방식과 관련해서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을 놓고 고민했습니다. 첫째는 시에서 직영하는 방안, 두 번째는 시설관리공단이나 민간 기업에게 위탁하는 방안, 또는 어, 주민자치를 위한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주민자치회에 위탁하는 방안. 크게 보면 이 세 가지 방안을 놓고 경제성, 효율성, 또 서비, 서비스 수준 이런 것들을 놓고 그동안 비교를 해왔는데, 어, 수익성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민간 기업에 맡기는 것보다는 어, 책임감과 아, 또 전문성을 갖춘 공무원 또 전문 직원이 상주하는 것이 그래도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공공성을 확보하는 데 보다 나은 방안이다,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운영비 측면에서도 어, 결국 내부 인력, 그러니까 우리 공무원들을 활용해서 어, 직영하는 것이 가장 어, 비용도 적게 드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현재와 같이 이제 직영하는 방식을 유지하되 어, 일부 인력을 보충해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내년부터 어, 각 복컴마다 전문 운영 인력 세 명을 확보해 주려고 합니다. 어, 우선 그, 그 공업직 공무원 한 사람하고 또 두 명은 이제 계약직, 뭐 공무직 이런 분들을 이제 확보를 해서 운영을 하도록 할 생각인데, 이 세 명을 확보하게 되면은 어, 교대 근무를 해서 그중에 세 명 중에서 두 명이 예, 상시 근무하도록 하는 뭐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육시설이나 일반 시설 모두 평일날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하도록 하고, 어, 주말에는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시간을 늘려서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민주권 시대라는 우리 시의 그 비전에 발맞춰서 복컴 운영에 있어서 어, 주민 참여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그런 노력도 계속하고자 합니다. 복컴 내에 있는 체육관, 도서관, 주차장 등 이런 것들은 일부, 어, 주민자치회에 위탁해서 운영하는 것도 검토하고, 또 시설 유료화에 따른 수익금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것은 복컴 관리를 위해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컴 명칭에 대해서 최근에 어, 우리말 가꿈이라는 청소년들의 모임이 있는데, 어, 이 명칭을 좀 순 우리말로 어, 바꾸는 게 좋겠다 하는, 어, 그런 의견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어, 우리 시민주권회의하고 좀 논의를 해서 우리말로 바꾸는 방안도, 어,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어, 지난해에도 이런 지적이 있어서 복컴 명칭을 그 바꾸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그때는, 어, 현행대로 유지하는 게 좋겠다. 이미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는 게 이미, 에, 우리 시민들에게 익숙한 단어가 돼 있고 또 우리 시의 자랑거리이기 때문에 복컴이라는 명칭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 하는 쪽으로 결론을 냈었는데, 올해 이제 또다시 우리 그 청소년들이 다시 한번 검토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해보도록, 어, 하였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시민주권회의를 중심으로 해서 공모를 통해서 의견을, 어, 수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시는 현재 읍면 지역에도 이제 복컴 건립을, 어, 단계적으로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연동면 복컴을 건설했는데 지난 유월에 완공되어서 잘 활용되어 되고 있습니다. 어, 실은 지난주에, 어, 어, 이번 주인가요? 어, 시민과 대화, 어, 가서 보니까 복컴이 벌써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잘, 어, 활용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복컴은, 음, 건립비도 실은 많이 들고 운영비도 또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계획 단계부터 이제 여러 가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데, 읍면 지역 복컴과 또 도시 지역 복컴은 역할과 기능이 좀, 좀 달라야 된다는 그런 점들도 있고, 읍면 지역에는 이미 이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 시설들과의 연계성, 보완성도 살펴보고 지역적 특성과 또 인구에 따른 그런 효율적인 그 활용 방안도 심도 있게 검토를 해서 어, 앞으로 어, 종합적으로 좀 검토를 한 다음에 어, 활용도가 높은 지역부터, 그리고 어, 각 지역별로 이제 여러 가지 결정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치라든지 설계, 에, 복컴 내에 반영해야 될 시설의 범위, 뭐, 그러니까 설계 내용, 이런 부분에 관한 합의가 빨리 이루어진 것부터 어, 하나하나 좀 추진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히 농촌 지역의 경우에는 농업 인구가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 단순한 여가 활동뿐만 아니라 또 생산 활동에 에, 도움이 되는 또 그런 어, 시설로 어, 발전시켜 나가는 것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복합 커뮤니티 센터는 단순히 문화 여가 활동을 넘어서서 주민들이 함께 호흡하면서 소통 교류하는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이 언제든지 복컴을 이용할 수 있도록 관리를 개선하고 또 주민 스스로 어, 주인의식을 가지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등 공동체 문화를 꽃피우고 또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공간으로 어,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